제가 I don't know라고 얘기했지만 I don't know my grandfather, 어, war military for grandfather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앞에 I don't know라는 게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요. 알지만 그것에 대해서 제가 말싸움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전쟁 나요. 삼 차 대전 날 수 있다고 여기에 저장이 돼 있어요. 나라고 해서 누군가가 지배할 수 있는 거는 여왕급이에요. World Queen 엘리자베스 같은 분이시죠? 근데 지금 그것도 어떻게 하지 못해요. 사람이 살면서 이 눈치가 빨라야 됩니다. 눈치라는 건 말싸움을 잘하는 사람이 세상에 이기지 않아요. 언변이 화려한 사람보다 공부를 머릿속에 생각하고 눈치를 채는 사람, 그런 거를 제가 여기 저장을 했습니다. 저장을 했는데 지금 한국이 러시아 전이 지금 우크라이나가 감정 동요는 저는 하고 싶지 않아요. 그 나라 영토 문제니까. 그거 따로 공부를 했으니까 아마 맞을 거예요. 맞고 여기 저장이 다 돼 있어요. 전쟁 안 난다고 하셨죠? 나요.